아니.
12번 났다고 줬는데 그 생각이 나더라니까. 아니, 무슨 지그다 보니까 꼭 지나게 넘기더라 지나가면.
오!
오!
우와!
버디했다.
오, 오.
아쉬워. 아쉬워.
바람에 영향이 없네.
아이고.
응?
와우. 풀러자. 그렇지.
Good shot.
야.
편한 채로 치셔서 나오면 되는데.
근데 우드 쳐도 돼?
Nice. 어떻게 고치는 거야, 근데? Good shot.
와.
겨우 살았다.
약간 페이드.
씩 소리가 나네. Nice. 187씩이나 나갔어.
와.
Ready. Ready.
오. Nice shot입니다. 100m는 갔어요.
Good shot.
아, good shot.
낮게. 탄도 낮게.
Good shot. 들어갔다.
Nice. Good shot.
샷.
Nice.
에이, 괜찮아.
잘 치셨어요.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공중으로 엄청 날아가네. 근데 엄마가 제일 기복이 없는 것 같아.
우와.
어.
잘하던데 아까 보니까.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이제 거리감만 잡. 어?
Good shot. 어디 오비 났다.
오케이.
Good shot. 어디 딴 데로 오른쪽으로 똑같다.
다들 왼쪽을 보고 하는 거.
이게 물 때문에 이게 마음이.
아.
오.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이고.
그러니까
아, good shot.
Nice. Nice. Good shot.
아유, 퍽이다.
Nice.
샷.
Nice.
들어갔어.
오!
어유.
오. Nice.
오!
Nice.
와.
오, nice. Nice.
샷. 나이스.
Nice. Nice on.
오!
오.
Nice on.
벙커런. 오, 올라갔어.
오!
다 올라갔네. 응.
오! 다들 신나게.
에이, 힘들어.
아, 쎄?
났다.
오, nice par. Nice concede par.
Nice par.
Nice.
이거는 멀리 보내면 무조건 다. 그지? 어? 왜 밑으로 내려가냐?
왜 이렇게.
어우, good shot.
그나마 그래도 돌려가지고 그 페어웨이 됐다. 바람 때문에.
Nice shot.
Nice. Nice.
와, 올라갔다, 이거.
Nice.
Good shot.
페어웨이. 아니, on. 오. Nice. On.
오, 들어갔습니다.
Good shot.
그렇지.
Nice.
오.
페어웨이. Good shot.
어우, good shot.
오.
Nice.
와, 정확히 보냈다.
딱 목표 지점에 갔다.
Good shot.
오, good shot. 손.
Good shot.
와.
Nice.
아, good shot.
Good shot.
Nice.
핑발.
Nice.
오.
Nice.
몇
Nice.
와.
없네.
와.
Nice. 깔끔. Nice. Good shot.
아, 사이드 스핀.
Nice on. Nice on.
야, 들었다.
와.
채가 가까이.
짧다.
Nice. 아이고. Nice. Concede par. 잘한 거지 뭐.
아유. 파.
Nice. 다 concede par네. 와. Nice.
여기서 그냥 똑바로 써야 했는데
아우. 아깝다.
아까 김국진하고 정모양 있을 때는 그냥 똑바로 치세요 그래.
예.
그러니까 걔네들이 글씨 하나 붙여가지고 똑바로 좀 치세요.
히프로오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4칸 보세요.
아.
<laughs> 거기서 거기 그렇게 나온 말이야 그게.
예. 참 어려운 거잖아요.
예.
아.
그래서 저걸 바꿔야 되겠다 그러더라고 사람들이.
똑바로 좀 치세요 이렇게요.
예. 예.
Ready?
<laughs> 오!
아, 왜 쟤네들을 울려?
그대로 됐네.
<laughs>
점수 다 까먹었네.
히프로오님 그대로 퍼팅하세요. Ready?
7m야?
똑바로 좀
이것도 또 못 치는데.
들어갔다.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어휴, 내가 다 봐.
퍼팅.
샷. 그렇지.
Good shot. 오, nice on.
Nice. Nice on.
아이고.
Nice on. Nice on.
오, 약하게 쳤네.
델레퀸이 아니네.
오!
Nice. 오, 야.
아, 이거 대단.
오. Good shot.
자,
오.
아유, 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다.
Nice.
안 받아.
Nice.
와.
오.
오비다.
아니요, 아니요.
넘어갔다.
백스핀이랑 맞바람이 있어서 안 넘어갈 거예요.
오, 잘 쳤다.
네.
Nice.
아유, 샤.
오, nice.
아, 피좀 쳤다.
Good shot.
Ready.
너무 센가?
오. 와, 그때 맞는 줄 알았어요.
Nice.
와.
샤.
오, 잘 치는데.
좀 짧았다.
그래서. 그러지.
오, 엄청 멀리 갔네. 60m 갔어.
Love.
네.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네.
Ready.
오, nice.
아, 맞다. 우리 산소 가지.
어.
삼촌 할아버지만 없으면은
네.
아니, 그날은 저기
그냥
네, 근데 추석이니까.
추석이니까 저기 해야지.
네.
또 오시거든.
어머니 샌드 치셔야 됩니다.
Ready.
아이고, 샌드를 차야 되는데.
Ready.
어? 우와! 이게 프로의 샷. 와.
아, 이게
퍼팅하세요.
저기서 메스꺼 하는 거야. 아장도
특허라니까 특허라니까는.
아이고, 30 돼버렸네요. 백돌이 돼버렸네요.
갑자기
Ready.
백돌이에서 돌릴 수가 없네.
아, 그저 이.
Good shot.
아이고, 근데 살았다, 살았다.
잘 가던데?
Good shot.
와. 우와.
Good shot.
아, good shot. 어, good shot.
오.
제가
Nice. Nice. Good shot.
우와.
Good shot.
오, nice.
Nice. Good shot. Nice on.
어, nice.
오, 많이 나가네? 어이구.
Nice.
Good shot.
오, nice shot. 어. 많이 휘네.
오, 잘 치네. 와, concede야. 와. Nice par. 오, nice. 아유, 이거 보니. Nice.
컨시 더블 보기.
이게 어떻게 해봐.
그래도 약이 있어서 진짜 다행이네요. 드실 수 있는 약이 있어서.
가져가야 되나?
어, 차 터지나 보다.
어?
차 온다, 민이 아빠.
자, 오지에 있는 골프장도 찾아가.
남자들의 로망 아니야? 동현이
이렇게 생각해서.
나도 못 받아.
나 애초에 내려갈 때는 발목 양말만 입고.
내 성.